안녕하세요. 영아부의 부모님들, 선생님들. 이 시간 2021년 영아부의 주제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생명나무로 자라나는 영아부. 영아부의 주제는 영아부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하는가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받은 부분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의 2절 말씀으로 생명나무로 자라나는 영아부가 되길 바라는 저의 마음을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말씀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요한계시록 22장 1절로 2절 말씀. 아멘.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환상 중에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보고 기록한 것입니다. 그 내용들의 세세한 부분은 다 깨달을 수 없지만 오늘 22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요한이 보았다고 합니다. 보여주시는 이로부터 말미암아 보게 된 이 생명수의 강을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았습니다. 반짝반짝거리고 빛이 나고 그것을 정말 보게 되는 때가 있으시겠지요. 그런데 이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물줄기의 근원을 올라가 봤던 것 같습니다. 머릿속에 한번 그려봐 보시겠습니까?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맑고 수정 같은 생명수의 강이 흐르는 것이죠. 이 생명수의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는데 12가지 열매를 달마다 맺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흐르는 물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흐르는 생명수의 강이고, 이 물을 먹고서 자라는 길가의 생명나무에서는 12가지의 열매들이 달마다 맺힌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라고 표시되어져 있습니다. 만국을 치료한다. 열방을 치유한다. 온 세계와 우주를 치유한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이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그것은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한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에는 우리가 아는 사과나 배나 포도나 복숭아나 자두나 이러한 것이 열려지는 나무가 아니겠지요. 달마다 맺혀진다 하는 그 과일들 하나하나는 화평과 희락, 오래 참음, 믿음, 온유, 절제, 양선, 소망, 사랑, 충성, 이러한 것들이 되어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영아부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영아부에서 믿음 생활을 함께하는 부모님들이, 영아부에서 이름을 함께하는 선생님들과 제가 말씀에 기록하여 두신 이 생명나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국을 치유하는 자로, 그리고 나무를 심겨주신 하나님께 기쁨의 열매를 달마다 맺어드리는 사람으로 세워져 감이 이 영아부의 때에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은 말씀으로 인하여 가능합니다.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분이 우리에게 전하여지고 있지요. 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에 그리고 열방에 각자의 자리에 서서 지금 이 시기에 입혀지는 말씀으로 온유도 사랑도 충성도 자비도 오래 참음도 성경이 말하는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가지고 죽어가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질 것이라 저는 기대합니다. 이 일에 함께 할 수 있게 된 것이 감사라는 이름으로 고백되어집니다. 말씀과 함께 세워져가는 영아부가 우리 교회의 올해의 표어처럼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이웃을 향한 축복을 전하는 그러한 영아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매주 있어지는 예배는, 그리고 매일마다 있어지는 아이들을 향한 기도는 이렇게 생명나무처럼 자라나는 우리 영아부가 되어지게 하는데 좋은 요소들로 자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영아부를 만나서 복이 되어진 것처럼 함께하는 부모님들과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 태중의 아이들이 말씀과 함께 되어질 영아부를 통하여 복을 누리는 그러한 시기가 이때에 더욱 있어지길 소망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의 내용이, 그리고 이 말씀을 기준으로 생명나무로 자라나는 영아부가 되어가는 일에 함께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